민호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찾았어. 찾았는데?
아, 찾았어, 찾았어. 오케이, 오케이. 내가 지금 C4랑 기폭장치 다 있거든? 이걸로 현준이를 죽일 수 있어. 야, 너한테 기폭장치를 아예 줄까? 그냥 내가 논기 할까, 논기?
아니, 내가 놓은 게 아니라? 이거 어디야, 이거?
어, 현준아.
어? 왜?
이거 들어봐.
아니, 야, 이거 왜 이렇게 강력해, 이거.
아니 무슨 일이야 이게? 아, 왜 그 스캐너 하면 끝나겠다. 아, 이 상황 진짜. 아, 야, 이겼다. 이겼다 내가. 야,
아, 내 스캐너 어떻게 잘하면.
헤이? 다 죽었네 그냥.
아, 스캐너 혼자 하면 할 수 있나?
혼자, 혼자. 에휴.